아, 새로운 한 해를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뒤로하고 새해를 맞이했는데 사실 뭐 십이월 삼십일일이나 일월 일일이나 뭐 그날이 그날입니다. 시계는 계속 돌고요. 하루하루를 따져보면 뭐 그날이나 다음 날이나 뭐 똑같은 뭐 하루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사 년이나 이천이십오 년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는 또 한 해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를 맞이하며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 날을 뒤로 하고 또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무엇인가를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혹여나 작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좀 실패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또 잘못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것 좀 다 잊어버리고요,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새해에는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일만 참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또 주님 앞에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자기는 하고 싶지 않았지만 남에게 끌려서 덩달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금묵자흑이라는 사자성어도 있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된다는 이야기이지요. 내가 나쁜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 악에 물들기 쉬우니 조심하라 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주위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 물론 내, 나도 주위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미치면서 살아가게 되겠지요. 아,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연약하기 때문에 주변에 좀 좋은 사람이 있을 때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말은 우리의 신앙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어, 내 주변의 영적 환경이 좋을 때 우리 믿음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아무래도 세상에 물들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변질되기가 쉬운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게 된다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많은 영향력을 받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누구와 동행하느냐, 누구와 교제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지요.
남유다의 사 대 왕으로 다윗 왕 다음에 선한 왕으로 인정을 받았던 여호사밧이 있습니다. 그는 믿음도 좋았고 나라를 잘 다스려서 나라가 태평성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누구나 연약하기에 이 연약, 여호사밧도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잘못은 무엇이었냐? 북이스라엘 왕 아합과 가까이 한 것이었어요. 어, 역사적으로 보면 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 북이스라엘의 이 아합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아합 왕의 아내는 바알을 섬겼던 이세벨이었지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가장 왜곡된, 가장 곁길로 나갔던 왕이 이 아합 왕이었는데, 여호사밧이 이 아합 왕과 함께 가까이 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었고 큰 낭패를 보게 되는 일들이 그의 인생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자신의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하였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성공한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의 인생 가운데 오점이 하나 남았는데 바로 이 북이스라엘 아합과 함께했던 것이 그의 인생의 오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동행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동행하려면 마음이 잘 맞아야 합니다. 그런데 마음을 맞추는 것, 뭐 이것이 뭐 얼마나 어렵습니까? 때로는 부딪히기도 하고, 때로는 속이 상하기도 하고, 때로는 틀어지기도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한결같은 마음을 갖는 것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 마음이 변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대방의 마음이 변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변하지 않는 분, 그분과 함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표어가 뭐라고요? 주님과 동행하는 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이천이십오 년은 늘 함께 할 수 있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하는데요. 그러려면 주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잘 맞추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했던 사람이 있어요. 바로 에녹이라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을까요? 철저하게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었기 때문에 동행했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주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맞추고, 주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추고, 주님의 생각에 우리의 생각을 맞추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표어대로 주님과 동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사탄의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 무엇이라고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시고 또 제자들에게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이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의 대답은 완벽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기름을 부음 받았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요 왕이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실 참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표현이고요. 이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일이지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으신 분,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을 담고 있는 이름입니다. 베드로는 너무나도 정확하고 완벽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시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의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향한 분명한 그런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정말 놀라운 칭찬을 들었을 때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자랑스러웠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냥 대답 한마디 잘했다고 정말 놀라운 축복을 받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칭찬을 바로 받은 그 즉시 그 자리에서 책망을 받게 되었어요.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칭찬을 했던 그 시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아주 무서운 책망을 하신 것이었어요. 아니, 베드로가 이처럼 호되게 책망을 받은 것 또 처음입니다. 너무나 강도가 셌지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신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해야 될 일, 앞으로의 행보를 베드로가 막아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며 삼 일 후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명이 무엇일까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려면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받으셔야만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으로 끝나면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도 할 수 없는 예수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분명한 목적이었고 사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수제자 베드로가 막아섰다라는 것이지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절대로 죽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절대로 고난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은 예수님을 생각해서 한 이야기였을까요? 아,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내가 모시고 내가 섬겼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는다고, 죽임을 당한다고, 절대로 내 인생 가운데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다. 이것이 베드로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꿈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왕위에 오를 때 높은 자리, 높은 권력 한 자리 하나 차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예수님께서 고난을 얘기하고 죽음을 얘기하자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소원, 소망, 꿈이 한순간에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것도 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다시 말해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왜 고난을 받아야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내 인생에 있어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기 때문에 아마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 얘기를 꺼냈을 때 그 말씀을 끝까지 제대로 듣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고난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얘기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겠지요. 주님께서 다시 살아난다, 다시 부활하신다라는 이야기를 제대로 귀담아 듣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설령 잘 들었다고 할지라도 뭐 예수님 다시 살아나셔야 이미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멸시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다시 살아난다고 해도 자신이 이제 높은 자리에 올라갈 이 꿈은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찌하든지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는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을 합니다. 여러분이 붙들다라는 말은요, 가로막아 선다라는 뜻이고요, 항변하다라는 얘기는요, 꾸짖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을 때 꾸짖다라는 표현이 바로 이 항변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역으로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꾸짖었다, 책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라고 큰 소리를 쳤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뭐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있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이라고 부를 만큼 진노하신 것은 베드로를 미워하거나 또 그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베드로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좀 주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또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누차 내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할 때 온 인류의 죄를 내가 대속하기 위해서 죄 가운데 빠진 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는 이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을 잘 기억하고 생각하고 받아들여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의 가는 길을 막았을 때 이것은 결국 온 인류를 구원할 이 구원의 역사를 가로막는 일이었습니다. 이 당시 베드로가 품고 있었던 정치적이며 세속적인 욕망은 사탄이 주는 달콤한 유혹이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마음을 준 사탄에게 물러갈 것을 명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사탄은 결코 죄악의 소굴에만 찾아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신년 첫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고 있는데 사탄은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노린다라는 것입니다. 조그만 틈만 있으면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죄악을 행하는 경우에만 사탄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순간에도 찾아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건에 힘쓸 때에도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사탄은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소홀히 할 때도 찾아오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열심히 섬길 때에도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불순종할 때 사탄은 찾아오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에도 사탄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실패하고 낙심했을 때에도 찾아오지만 우리가 성공하고 영광을 누리고 주님으로부터 인정받을 그 순간에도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베드로의 삶을 보니까 그런 거예요. 분명 예수님에 대해서 훌륭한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어, 복이 있다는 칭찬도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신앙적으로 보면 전혀 흠잡을 데 없는 순간을 지금 베드로는 맞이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순간 사탄이 베드로에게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한번 내 마음을 스스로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일에 걸림돌이 되거나 장애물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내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다고 해도 여러분, 그 다음에 넘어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 생각과 맞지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내 생각을 바꿔야지요. 주님께 맞춰야 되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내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가로막고 항변을 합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런 베드로를 가리켜서 사탄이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사탄은요, 우리를 수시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주님의 사역을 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요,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누릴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에덴 동산을 거니며 행복한 삶을 영위했어요. 그런데요, 사탄이 그런 순간에 찾아와서 그들을 유혹하고 그들을 넘어뜨렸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공생애를 시작하는 동안 사십 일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금식하시며 기도하시며 이제 공생애를 다 준비하려고 했을 그때 사탄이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유혹을 했지요. 여러분, 사탄은 겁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할 때 주님 앞에 새로운 각오, 새로운 결심, 새로운 다짐을 가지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고백하고 결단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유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탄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의 사역에 걸림돌이 돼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유혹은 언제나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사탄의 유혹에 빠질 수 있고 사탄의 꾀임에 넘어갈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방심하지 마십시오. 조금이라도 우리의 마음이 나태해져서는 안 되고 흔들려서도 안 될 줄 믿습니다. 깨어있을 때, 성령 충만했을 때, 내가 믿음 올바로 세우려고 할 때, 그때에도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사탄의 유혹에 어떠한 틈도 주지 말고 대비를 잘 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다른 거 다 제쳐놓고요, 베드로의 말을 들어보면 일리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분이, 내가 모시고 있는 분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니 제자로서, 그것도 수제자로서 이것은 마땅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지. 아니 내가 모시는 스승님이 잘 돼야지. 이런 것이 일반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생각 가운데는 세속적인 마음이 있었고 예수님을 정식적인 메시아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 없이 높은 영광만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마음을 잘 아셨어요. 그래서 이십삼 절 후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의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고난이 없는 영광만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으신 이유가 베드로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 될까요? 항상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보다, 내 일보다 하나님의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지요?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나의 시간과 물질과 내 삶을 주님께 드릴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아, 주님, 예수님, 이런 주님의 음성만 들어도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과 감격이 있는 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쁜 마음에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의 사역을 하면서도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야 한다고 우리가 알면서도 어쩌면 내 자신이 드러나거나 내가 인정받기를 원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일을 하면서 원망과 불평이 생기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부작용이 생기는 것일까요? 결국은 내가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쉽게 하려고 하기 때문이 아닐까? 또 하나님의 일을 적당히 하려고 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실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지라도 나 자신을 위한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할 때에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잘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자신을 위하고 나의 유익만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가장 믿음이 좋은 순간에 사탄의 시험에, 사탄의 유혹에 빠지고 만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책망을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따르는 길이 쉽다고 주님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 동행하는 것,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자기 부인이 있어야 돼요. 완전한 자기 포기가 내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낮아지고 겸손하고 철저히 순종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려고 한다면 자신이 짊어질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따르는 때 그냥 가서는 안 되죠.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호칭, 우리의 별명을 가지고 산다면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인 다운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자세가 예수님 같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내가 짊어져야 될 자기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가 보더라도 우리가 주님 따라가는 길을 가게 될 때에 내가 짊어져야 될 거, 이거 짊어지고 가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서 세상 사람들과 동화되고 융화되어 살면서 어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짊어져야 될 나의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려고 한다면 우린 주님과 동행할 수 없어요. 참된 제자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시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믿음은 아무리 좋은 믿음이라고 할지라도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만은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믿음이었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는, 십자가를 지는 믿음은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은 결국은 사탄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기 부인이요 자기 십자가를 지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아무리 신실하고 좋아 보일지라도 결국 사탄이 찾아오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처럼 고백할 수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우리도 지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주님은 나의 구주시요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런 고백을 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진짜 그 고백처럼 내가 짊어져야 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철저하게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를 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도 베드로와 같은 모습일 때가 많기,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내 자신을 부인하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밝히지 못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 오히려 손가락질 받고 조롱받을까 봐 걱정하며 염려하며 나의 신분을 드러내지도 못한 채 감추고 있었던 우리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제 이러한 마음을 좀 내려놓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탄은 분명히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첫 예배를 드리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결단하고 또 헌신하기로 주님 앞에 약속하지만, 사탄의 유혹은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걸려 넘어지느냐, 아니면 사탄을 물리치고 승리하느냐, 이것은 여러분 마음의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편에 늘 서시기를 바라고 주님과 함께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쉬운 것 없어요. 철저히 내 생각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완전한 삶의 포기, 자신의 자아를 내려놓는 전적인 헌신이 필요해요. 이것이 바로 자기 부인이니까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다고 한다면 이제 더 이상 회피하지 마시고 당당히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십시오. 그래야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뒤로 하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가운데 사탄의 유혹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일, 우리 첫 주일 성공하셨는데요. 오십이 주 매주마다 주님 앞에서 여러분 신실하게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